2025년 들어서요, 암호화폐 시장의 한쪽에서 아주 조용하지만 정말 강력한 반란이 일어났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바로 프라이버시 코인 분야입니다. 저희가 받은 자료를 보니까 지캐시나 모네로 같은 토큰들 가치가 올해에만 무려 237%나 폭등했습니다.
네, 정말 엄청난 숫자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이 폭발적인 상승의 진원지를 이렇게 쭉 따라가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규제의 심장부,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그 점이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이야기입니다. 오는 12월 15일 SEC가 역사상 처음으로 프라이버시 기술과 금융 감시라는 어떻게 보면 서로 완전히 상극인 두 단어를 붙여놓고 공식 원탁회의, 그러니까 round table을 개최한다고 해요.
맞아요.
이게 그냥 회의가 아니죠. 어쩌면 디지털 금융의 미래, 더 나아가서 우리 모두의 금융 프라이버시 운명이 결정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그 회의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프라이버시 코인의 거의 뭐 대부격인 인물이죠. 지캐시의 창립자 주코 윌콕스가 앉는다는 사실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겁니다.
아,
이건 규제 당국이 프라이버시 기술을 더 이상 골칫거리나 잠재적 위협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제대로 이해하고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일 방법을 모색해야겠다. 이런 역사적인 신호탄으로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왜 하필 지금일까요? 수년간 거의 뭐 외면해오던 이 뜨거운 감자를 SEC는 왜 2025년 12월 바로 이 시점에 공식적인 논의의 장으로 끌어들인 걸까요?
이번 라운드 테이블 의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결국 SEC가 궁금해하는 건 딱 세 가지로 압축이 됩니다.
세 가지요?
네. 첫 번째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이 기술 도대체 정체가 뭐냐 하는 겁니다.
아, 일단 기술부터 제대로 공부하고 시작하겠다. 뭐 이런 태도로군요.
바로 그거죠. 특히 영지식 증명, ZK라는 기술에 완전히 꽂혀 있습니다. 이 기술이 어떻게 민감한 데이터를 전혀 노출하지 않으면서도 이 거래는 합법적이다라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지 그 원리 자체를 이해하려는 게 첫 번째 목표인 거죠.
아, 잠시만요, 전문가님. 영지식 증명, ZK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워낙 어려운 개념이다 보니까 혹시 간단한 비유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예를 들면 이런 건가요? 제가 어떤 문을 열 수 있는 비밀번호를 안다는 걸 증명하고 싶은데 상대방한테 비밀번호 자체를 보여주긴 싫을 때, 그럴 때 이 문은 내가 가진 열쇠로만 열 수 있어 라는 그 사실 자체만 마치 마술처럼 증명해 보이는 기술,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정보를 전혀 공개하지 않고도 그 정보가 유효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 바로 그 마술의 원리를 SEC가 이제 정책 입안자로서 이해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기술을 이해하는 게 첫 번째 질문이었군요. 그런데 기술을 이해하고 나면 바로 좀 거대한 벽에 부딪히게 되지 않나요? 바로 기존 금융 시스템과의 충돌 문제 말입니다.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SEC의 두 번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현재 모든 금융기관은 AML, 즉 자금 세탁 방지 규정이나 KYC, 고객 확인 제도라는 아주 촘촘한 감시망 위에서 작동하잖아요.
네, 맞아요. 우리가 은행에서 계좌 하나 만들 때도 신분증 내고 본인 인증하는 바로 그 절차들이죠. 돈의 주인이 누구고 이 돈이 어디서 왔는지 항상 증명해야 하는.
맞습니다. 기존 금융의 신분증 같은 제도죠. 그런데 프라이버시 코인은 본질적으로 그 신분증을 가리거나 아예 보여주지 않으려는 기술이니까 당연히 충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죠.
SEC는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혹은 둘이 공존할 새로운 방법은 없는지 그 해법을 찾고 싶어 하는 겁니다.
기술에 대한 이해, 그리고 기존 시스템과의 충돌 지점 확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 아마 가장 어렵고 본질적인 문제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균형점 찾기입니다. 기술이 보장하는 개인의 금융 프라이버시와 자유라는 가치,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국가가 유지해야 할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과 안정성, 더 나아가서 국가 안보라는 가치. 이 둘 사이에서 어디에 선을 그을 것이냐.
아,
이건 뭐 수백 년 된 아주 오래되고 어려운 철학적 질문인데 이제 기술의 발전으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내놓아야 할 시간이 온 겁니다.
단순히 이건 불법, 저건 합법 이렇게 흑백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그 회색 지대에서 최적의 지점을 찾겠다는 거군요.
네.
자료에 나온 SEC 위원 헤스터 피어스의 발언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은 금융 감시를 재설계할 기회를 준다고요. 이건 억압하겠다는 게 아니라 아예 판을 새로 짜보겠다는 선언처럼 들리는데요.
바로 그 규제의 재설계라는 단어가 이번 라운드 테이블의 핵심입니다. 기존의 낡은 규제 틀에 새로운 기술을 억지로 구겨 넣었다가 탈이 나는 걸 수없이 봐왔잖아요.
네, 많았죠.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기술의 특성을 먼저 제대로 이해한 뒤에 그 기술에 맞는 새로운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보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죠. 엄청난 겁니다.
그 의지가 이번 회의 참석자 명단을 보면 더 뚜렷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캐시의 주코 윌콕스는 뭐 당연히 주인공이고요. 그런데 그 외에 알레오나 스프루스 아이디 같은 이름들도 보이는데 솔직히 이들이 왜 함께 묶이는지 바로 감이 오진 않거든요. 이들을 한자리에 모은 SEC의 의도는 뭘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예요. 아까 말씀드린 영지식 증명, ZKP 기술의 최고 전문가 집단이라는 겁니다.
아, 전부 다 ZKP 전문가들이군요.
네, 알레오는 ZKP를 활용한 프라이빗 앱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스프루스 ID는 신원 증명을 ZKP로 해결하라는 팀이죠. 즉, SEC는 단순히 코인 발행사를 부른 게 아니라 ZKP라는 특정 기술의 각 분야 최고 권위자들을 모두 초대한 겁니다.
아하, 이제 그림이 딱 그려지네요. 당신들의 그 마술 같은 ZKP 기술이 정확히 뭔지, 그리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활용하면 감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직접 설명하고 아이디어를 내달라, 뭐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변화인데요?
네, 엄청난 변화죠. 과거에는 규제 당국이 기술에 대한 이해 없이 일방적으로 위험하다 결론 내리고 규제부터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술 전문가들을 정책 설계의 파트너로 인정한 셈이니까요. 이것만으로도 시장은 엄청나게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긍정적인 신호라는 말씀에 저도 동의하는데요. 근데 그게 좀 이상하게 들리기도 합니다. 규제라는 단어가 들리면 보통 시장이 얼어붙게 마련인데 앞서 말씀드렸듯 올해 프라이버시 코인 시장은 237%나 폭등했단 말이죠. 이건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마치 불을 끄러 소방관이 출동했는데 오히려 불길이 더 거세진 모양새인데요.
<laughs> 아주 적절한 비유입니다. 그게 바로 이 시장의 역사를 보여주는 지점이죠. 아르테미스 데이터를 보면 그 이유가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바로 그 규제 강화가 수요 폭증의 직접적인 원인이었습니다.
규제가 강해져서 오히려 프라이버시를 찾는 수요가 늘었다고요?
정확합니다. 2025년에 들어서면서 유럽연합, 미국, 아시아 할 것 없이 전 세계적으로 거래소와 개인 지갑에 대한 모니터링, 그리고 자금 이동에 대한 추적과 보고 의무가 급속도로 강화됐습니다.
아,
사실상 나의 모든 금융거래가 정부나 기관에 의해서 투명하게 들여다보이는 시대가 열린 거죠.
와, 마치 제가 인터넷 쇼핑으로 뭘 샀는지, 어제 점심값으로 얼마를 썼는지 온 세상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그런 기분이겠네요. 누구라도 그런 상황에서는 커튼을 치고 싶어지겠죠?
바로 그 심리입니다. 자신의 자산 내역이나 거래 기록이 원치 않게 노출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내 금융주권을 지키고 싶다는 욕구가 많은 사용자들을 익명성 기능이 있는 자산으로 이끈 겁니다.
그렇군요.
결국 규제의 압박이 강해질수록 프라이버시라는 방패에 대한 수요는 더 커진다라는 공식이 이번 237% 상승으로 명백하게 증명된 셈입니다.
규제와 기술의 아주 흥미로운 줄다리기네요. 업계에서는 이번 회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그레이스케일 같은 대형 자산운용사들은 이걸 큰 기회로 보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들은 이번 라운드 테이블을 프라이버시 기술이 무조건적인 무법지대가 아니라 규제와 충분히 공존할 수 있는 합리적인 모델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아, 오해를 풀 기회다.
그렇죠. 정책 당국과 제대로 된 첫 진짜 대화를 통해서 오해를 풀고 오히려 프라이버시 기술이 어떻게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금융 시스템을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지 보여주겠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2월 15일 이 역사적인 회의가 끝나고 나면 시장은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까요? 업계에서 예상하는 시나리오들이 있겠죠?
네, 모두가 지금 숨죽여 지켜보고 있는데요. 시장이 보는 미래는 크게 세 갈래 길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
바로 프라이버시 코인이 월스트리트의 정식 상품이 되는 대통합의 길입니다.
대통합의 길이라 듣기만 해도 엄청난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가능해지는 건가요? 이게 현실화되면 제 은행 앱에 프라이빗 송금 같은 버튼이 생길 수도 있는 건가요?
충분히 가능한 상상입니다. 규제의 불확실성이 걷히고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생긴다면 프라이버시 코인 기반의 ETF가 출시되고요. 연기금 같은 기관 투자자들의 거대한 자금이 유입될 겁니다.
와,
당연히 주요 디지털 지갑에도 기본 기능으로 탑재될 수 있고요. 시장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고요. 두 번째는 좀 더 현실적인 시나리오라고요.
네, 바로 특정 기술만 살아남는 기술 전쟁의 길입니다. 조건부 허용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기술 전쟁이요.
네, 모든 프라이버시 기술을 무조건 허용하는 게 아니라 이번 논의의 중심인 ZKP 기반의 규제 친화적 모델만 선별적으로 허용하는 방식입니다.
적법한 요청이 있을 때만 제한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일종의 backdoor를 갖춘 기술을 의미하는 거겠네요.
맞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 정부 공인 프라이버시 기술 표준을 누가 차지하느냐를 두고 지캐시, 알레오 같은 기업들 간의 치열한 기술 패권 경쟁이 시작될 겁니다. 마치 과거에 VHS와 베타맥스가 비디오 표준을 두고 싸웠던 것처럼요.
마지막으로 모두가 원치 않지만 여전히 가능성이 있는 시나리오도 있겠죠.
물론입니다. 만약 SEC가 대화 이후에도 강경 노선으로 돌아서서 강력한 규제를 발표한다면 모두가 더 깊은 익명성 속으로 숨어버리는 지하 경제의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지하 경제요?
네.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크게 위축되고 가격이 급락하겠지만 여기서 또 다른 역설이 발생합니다.
어떤 역설이죠?
제도권의 억압이 강해질수록 사용자들은 더 강력하고 완전한 익명 기술을 찾아 지하로 숨어들게 될 겁니다. 이는 오히려 규제를 따르지 않는 모네로 같은 코인이나 지캐시의 완전 익명 기능처럼 타협하지 않는 기술에 대한 수요를 역설적으로 더 키울 수가 있는 거죠.
아,
규제가 의도치 않게 정반대로 효과를 낳는 겁니다.
정말 흥미롭네요. 결국 어떤 시나리오로 가던 프라이버시 기술 자체의 중요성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부각될 수 있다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많은 전문가들이 최악의 시나리오, 즉 전면 금지로 갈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거대한 수요가 존재하고 기술이 너무 발전했기 때문에 무작정 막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규제 당국도 알고 있을 겁니다.
어떤 정말 물과 기름 같던 두 주체가 드디어 한 테이블에 마주 앉습니다. 2025년 12월 15일, 이날은 단순히 하나의 회의가 열리는 날이 아니라 어쩌면 프라이버시 금융시대의 문을 여는 역사적인 출발점으로 기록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대로 더 정교하고 강력한 규제의 서막이 될 수도 있겠죠.
우리는 곧 그 결과를 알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 논의를 지켜보면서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네.
과연 이 논의가 단순히 암호화폐 시장에만 국한된 이야기일까요?
어떤 의미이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다가올 모든 디지털 경제, 뭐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CBDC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모든 온라인 활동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영역에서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사회의 투명성 사이의 경계를 어디에 그을 것인지에 대한 훨씬 더 거대한 질문의 시작일까요? 아마도 우리는 그 거대한 질문의 첫 페이지를 이제 막 넘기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